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count start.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교회 어린이 친구 여러분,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한 주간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축복하기를 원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함께 예배 드릴 준비 다 되었나요? 바르고 예쁜 자세로 함께 예배하기로 해요. 자, 그럼 오늘 우리 외울 말씀부터 함께 공부해 볼까요?
Yo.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말씀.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한 번 더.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말씀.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말씀. Let's go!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쉽게 볼까요? Yo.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Let's go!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다 외웠다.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축복하기를 원하세요. 그 하나님을 우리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크신 사랑 부어주셨네. 우리 위해 목숨까지 놀라운 사랑. 우리는 주님께 사랑받는 축복받은 어린이, 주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주의 어린 양. 아바 아버지 사랑해요. 우린 주님의 자녀, 주 보혈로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사랑해요. 우린 주님의 자녀, 주 보혈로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해요.
지금부터 함께 배워볼 찬양은 아바 아버지입니다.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크신 사랑 부어주셨네. 예수님은 우리에게 크신 사랑 부어주셨네. 둘, 셋, 넷. 하트를 크게 만들어주시고 손을 내리면서 네 번 다리를 굴러주시면 됩니다. 우리를 위해 목숨까지 주신 놀라운 사랑. 우리를 위해 목숨까지 주신 놀라운 사랑. 둘, 셋, 넷. 네, 십자가 기, 사랑 기억하면서 가슴에 손을 모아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리를 네 번 또 굴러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주님께 사랑받는 축복받은 어린이. 우리는 주님께 사랑받는 축복받은 어린이. 야호 하면서 개다리 춤을 춰주시면 돼요. 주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주의 어린 양. 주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주의 어린 양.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면서 다리를 네 번 굴러주시면 됩니다. 아바 아버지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사랑해요. 우린 주님의 자녀. 네, 주님의 자녀 하면서 옆으로 점프 점프 해주시고 차렷으로 제자리 돌아오게 됩니다. 주보혈로 자녀 삼으신, 주보혈로 자녀 삼으신 기도손 해주시고요. 주님 사랑해요. 네, 여기까지 다 배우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크신 사랑 부어주셨네. 우리 위해 목숨까지 주신 놀라운 사랑. 우리는 주님께 사랑받는 축복받은 어린이, 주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주의 어린 양. 아버지 사랑해요. 우린 주님의 자녀. 주보혈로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해요. 우린 주님의 자녀. 주보혈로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해요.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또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특별히 어린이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쁘고 즐거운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에게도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시고 함께하는 모든 친구들과 즐겁고 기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얘들아, 같이 가.
어?
우와, 왕의 생일이네.
써나, 선물 준비했어?
응, 너는?
나는 초콜릿.
응.
나는 편지를 썼지.
<laughs> 왕이 좋아하시겠지?
어서 가자, 늦겠어. <laughs> 유후!
같이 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왕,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왕 생일 축하합니다.
하하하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하하하하. 모두 고맙습니다.
<laughs> 축하해요.
어? 벌써 시작했네?
왕이시여, 저의 선물입니다. 오, 고맙구나. 하하하, 멋지지? 짱이십니다. 어호호호호. 허허허, 빛의 성의 왕에게 이런 하찮은 것을? 왕이시여, 저의 선물입니다. 아니, 저건?
음?
번쩍번쩍하네.
음?
멋지다.
음?
아, 어...
호호호, 왕에게 이 정도는 해야지.
어, 프린스, 고맙구나.
호호호, 한번 달려보시죠.
나는 차가 필요 없는데.
에? 어, <laughs> 그런가요? <laughs> 그래도 한번 타보시죠.
그럴까? 음, 어?
얘들아, 왔구나.
네.
어? 혹시 그거 내 선물이니?
네, 제 선물이에요. 야!
어, 뭐야 이거?
초, 초콜릿? 우와, 맛있겠는데. 고맙다. 하하하하.
어, 그렇군요.
그거 진짜로 맛있어요.
하하하, 정말 고맙구나.
왕이시여, 저는 편지를 준비했어요.
오, 그래? 쭈니가 읽어주겠니?
왕이시여, 저를 이곳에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이제 왕과 함께 영원히 함께할 거예요. 사랑해요.
어,
하하하, 정말 기쁘구나. 이 편지 꼭 간직할게.
왕이시여, 선물이에요. <laughs> 별로죠? 그냥 생각나서 그려봤어요.
그 그림이구나. 어, 아이들이란.
누구든지 하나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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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어,
써나, 정말 고맙구나.
어?
너의 마음이 느껴지는구나. 다른 어떤 선물보다 정말 기쁘구나.
에? 저, 저, 저 자동차보다? 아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왕이시여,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어이구, 하하하하, 고맙다. 하하하하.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이제 오월달이지요. 오월은 가정의 달이기도 하고 또 우리 친구들 어린이날 또 잘 보내고 또 즐거운 시간 보냈는지 목사님도 궁금하기도 한데요. 그래요. 이제 우리가 오 호를 배우게 될 텐데요. 이 오 호는 우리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해요. 바로 가정인데요. 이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며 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또 말씀의 내용은 바로 이 어린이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오늘 어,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 음, 쭈니와 써니를 사랑해 주신 예수님, 우리 같이 함께 말씀 나누고 싶어요. 여러분, 조금 전에 어, 재미있는 또 오늘 써니의 이야기 잘 보았나요? 써니와 친구들도 왕의 생일에 초대되었지요. 하지만 어른들처럼 멋진 선물을 준비하지는 못했어요. 너무나 초라한 선물 때문에, 음, 왕께 나아가는데 조금 쭈뼛쭈뼛 거렸지요. 그런데 여러분, 왕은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그래요. 어른들의 화려하고 멋진 그런 선물을 기뻐했나요? 아니면 왕을 사랑하는 아이들의 이 마음을 더 기뻐했나요? 맞아요. 왕은 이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을 더 소중하게 여겨주셨어요.
하지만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가 않아요. 음, 물론 어린이들을 중요하게 여기는 세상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이 어린이들보다는 주님을 위해 뭔가 더 멋지고 큰 일을 할 수 있는 이 어른들을 주님께서는 더 중요하게 생각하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음, 친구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 어, 사실 음, 저도 어렸을 때, 목사님도 어렸을 때 빨리 크고 싶었어. 빨리 어른이 돼야 또 하나님을 위해 또 멋진 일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저 빨리 커서 하나님을 위해 멋진 일을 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 나라 일꾼이 되게 해주세요. 목사님 그렇게 기도했잖아. 그래서 목사님도 이렇게 목사님이 되기도 했는데요. 그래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주님을 향해 예쁜 마음을 품고 또 교회 열심히 나아가서 예배드리고 또 말씀 듣고 또 선생님들과 함께 또 신앙생활 했던 그때 어린 상엽이의 어떤 그런 주님 사랑합니다 이런 고백, 아마 그때 주님께서 어린 상엽이, 어린 목사님을 더 사랑해 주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기도 해요. 음, 그래요. 그렇다면 성경 말씀에서는 어린이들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 같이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하나님의 축복에 있어서 언제나 이 자녀에 대한 축복이 늘 성경 가운데는 언급되어져 있어요. 포함되어져 있죠. 또 이 자녀를 낳는 것, 이 출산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큰 복 가운데 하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이 예수님 당시에 그 어, 예수님 당시에 이 어린 아이들은 사실 사회에서 그렇게 중요한 존재로 여겨지지 못했어요. 이 아이들은 대수롭게 여겨지지 않거나 또 천대받거나 또 여러 가지 면에서 환영받지 못했던 존재였거든요. 그때 말이죠. 그래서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다섯 사람 이렇게 숫자를, 사람의 숫자를 셀 때에 이 어린아이들이나 또 여성들은 이 숫자 안에 세지 않는 존재였어. 남자 한 명, 남자 두 명, 남자 세 명, 어린아이 어, 건너뛰고 네 명, <laughs> 다섯 명 이렇게 했다니까. 그래요. 그렇게 율법의 영역에 들지도 않는 그런 존재였었는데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본래 뜻하신 바와 달리 이 어린아이에 대한 이 시각은 사실 그 당시에는 비천한 존재, 어, 그 모습이었어요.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이 어린이들을 예수님께서 나오라고 하시고 또 어린이들에게 축복해 주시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요. 우리 예수님께서 어린이들을 어떻게 대하셨는지 우리 같이 함께 말씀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보고 또 설교 이어가도록 할게요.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성경에는 정확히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이를 데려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부모의 손에 이끌려온 아이들이든지 아니면 스스로 온 아이들인지 간에 수많은 아이와 또 부모들이 예수님의 만져주심을 또 기대하며 소원하며 나왔던 것이죠. 바로 예수님의 이 축복 기도를 바라고 나온 것인데요. 그러나 다른 어른들과는 달리 심각한 병에 걸린 사람이나 심각한 장애를 앓고 있는 사람들처럼 그들도 예수님 앞에 나올 때에 제지, 함부로 나오지 마세요 이렇게 제지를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일들을 했는데요. 어, 막 큰 소리로 아이들을 꾸짖었어요. 야야야 시끄러워, 너희들은 저리 가. 너희들은 애들이잖아. 애들은 가, 애들은 가, 애들은 가. <laughs> 이렇게 많이 있는 사람들 가운데 너희들까지 오면 어떡해. 이렇게 아이들을 막 몰아냈어요. 물론 제자들이 그렇게 했던 이유가 있죠. 예수님이 피곤하실 거라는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또 아이들이 막 장난치고 까불고 그러면 예수님을 귀찮게 하실 수 있다라는 생각에 아이들을 물러가라고 했어요. 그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꾸짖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소원하며 간절히 바랬던 그 아이들의 눈빛이 점점 어, 실망과 시무룩함과 또 민망함에 이 고개를 푹 숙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 예수님은 우리 같은 아이들 되게 귀찮아하시나 봐. 어, 예수님은 우리 같은 아이들 음, 너무 장난치고 시끄럽다고 우리들 별로 안 좋아하시나 봐.
이렇게 말이죠. 예수님의 축복과 이 사랑을 기대하고 왔던 이 아이들의 얼굴이 시무룩하게 그렇게 변해가고 있었어요. 맞아. 우리 같은 아이들 예수님이 만나주겠어? 저 유명한 사람들이나 중요한 사람들이나 만나주시겠지. 우리 같은 아이들을 누가 만나주겠어? 예수님, 에이, 아닐 거야. 그때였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꾸짖으면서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금하지 말아라. 천국은 바로 이런 자들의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아이들을 한 명씩 한 명씩 안아주시고 또 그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천국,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 아이들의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어린이들을 사랑하고 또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기뻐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천국은 이 아이들처럼 순수하고 깨끗하고 겸손한 사람들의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어린 아이들을, 어린 친구들을 팔을 쫙 벌려가지고 어, 이리 와 이렇게 안아주신 분이시랍니다. 여러분, 요즘에 어떤 식당이나 카페에 가면은 No Kids라고, No Kids Zone 이렇게 써, 써붙여 놓은 데 있어요. 여러분 들어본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냐면 우리 식당은 시끄러운 아이들은 데려오지 마세요. 우리 카페는 장난치고 떠드는 아이들은 데려오지 마세요. 못 들어와요. 이런 뜻이거든요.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No Kids Zone이 아니라 Yes Kids Zone을 넘어서시는 분이세요. 환영하시고 막 플랜카드 걸어놓고 우리 친구들, 어, 나에게 오는 것, 우리 나에게 오는 것이 나에게 너무나 행복해, 너무나 기뻐, 이렇게 환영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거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여 주셔서 다른 모든 이들을 다 제쳐두고 어, 먼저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시고 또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축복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랍니다. 목사님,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지만 또 어린 시절 돌아보면 언제나 예수님은 어렸을 때의 목사님, 어린 시절에 나를 많이 사랑해 주셨던 것들이 기억나요. 음, 초등학교 때에 버스를 잘못 타서 엄마 아빠를 잃어버리고 길을 잃었을 때에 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또 엄마 아빠를 다시 찾을 수 있는 그런 일들도 있었고, 또 청소년 시절에 모든 게 다 싫어 하는 그런 사춘기 시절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나를 사랑해 주시고, 또 때로는 너무나 아파 힘들고 괴로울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몸도 너무 아프고 마음도 너무 아파요. 이렇게 간구하며 도와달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또 목사님의 몸도 마음도 또 치유해 주셨고, 또 때로는 교회 가서 기도하고 성령님 나를 붙들어 주세요. 내가 이 일 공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에 또 목사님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셨던 때도 바로 어렸던 시절이었고, 그러니까 어른이 된 후가 아니라 어렸을 때에 아직 온 몸과 마음으로 어떤 예수님을 막 이렇게 계산하고 저렇게 계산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던 그 시절이 가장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때가 아닌가. 하나님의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때가 바로 그 시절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어린이들 또 이 어린 시절을 보내는 우리 모든 친구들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흠뻑 흠뻑 받을 수 있기를 바라요. 예수님은 우리 어린이들을 사랑해 주시거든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이 시간 어린 시절을 보내는 우리 모든 친구들 위에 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가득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 같이 함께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해요.
나에게 주신 주님의 사랑이 너무 좋아. 엄마가 주신 용돈을 아끼고 아꼈죠. 여기 있어요. 주님 받아주세요. 내 맘 알아주세요. 저 예쁘죠? 나 착하죠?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Come on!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그냥 나오지 않고 정성을 다해 귀한 예물을 드린 친구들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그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셔서 하나님 나라에 아름답게 쓰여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또 어, 헌물을 드린 친구들의 심정 가운데에 또 예수님의 그 사랑하심과 또 예수님의 즐거워하심이 또 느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때에 또 예배하며 찬송하며 기도하며 가까이 나아갈 때에 예수님 우리 친구들 만나주시고 또 예수님 우리 친구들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하심을 우리 친구들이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어린이를 사랑하신 예수님, 우리 친구들의 삶도 사랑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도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생각도 지켜주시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같은 역사하심이 예수님께서는 어린이들을 사랑하시고 또 기뻐하시고 또 즐거워하신다는 사실을 배워 이제 내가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나를 안아주시고 나에게 힘주시고 능력 주시는 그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옵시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때로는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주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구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또 해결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주님을 더 가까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어허, 어허, 어허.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